백스윙을 많이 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치시고 나서 여기서도 저희가 꼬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음. 와, 잘한다. 네.
이거를 너무 잡으시려고 하다 보니까 스윙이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이렇게 멈추는 아!
음. 음, 음, 음. 네, 맞아요.
이런 힘, 네, 어깨로 많이 잡는 느낌인데 이러면은 저희가 발이랑 코어가 멈춰요.
음,
어, 힘이 좀 이쪽으로 또 올라가면서 힘에 또 이동이 생기고 그러면은 그 이후에 넘어가야 되는 동작을 자연스럽게 가지 못한다는 함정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던져주시고 클럽 헤드가 최대한 내 몸에서 멀어지는 거를 그립으로 계속 느끼셔야 돼요.
아, 이렇게 멀어지는 걸.
네.
어?
그러면은 저희가 또 다시 돌아오면은 어드레스 때 잡았던 그립의 악력을 처음부터 끝까지 조금 내가 계속 느끼고 있거나 아니면 유지를 해야 되거나 어, 이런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네. 음, 음.
그래서 백스윙 해주시고 저희가 지금처럼 다운스윙 해주신 후에 클럽 헤드가 내 몸에서 멀어졌구나 하면은 저희는 그냥 뒤쪽으로 넘길 겁니다.
그렇네. 아, 선생님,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laughs> 그래서 네, 여기 이렇게 그냥 너무 타겟을 바로 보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 치시고 나서 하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클럽 헤드가 따라 들어간다고 계속 신경 써주시면 되세요.
너무 정석이다. 음, 음, 음. 네. 음, 이렇게.
맞아요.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저희가 머리 먼저 나가지 않게 그 다음에 치고 나서 클럽 헤드는 내 왼쪽 뒤쪽을 향해서 왼손 위주로 넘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 음, 그렇네.
오른손으로 팍 감으려 그러면은 이게 당겨지기 때문에 저희가 다 끝까지 자연스럽게 못 나갈 거예요.
음.